울면서 집을 나가는 며느리.
나 더 이상 못해. 친정 갈래. 어머니 당신이 돌봐드려.
대체 무슨 일? 몇 시간 전?
아이고, 아파.
댄스 교실에서 다치신 거예요? 몇 개월 쉬셔야겠네.
당분간 노래교실 다니시면 되죠. 저 산후조리할 때 어머님이 정성껏 돌봐주셨잖아요. 이번엔 제 차례니까 걱정 말고 출근해요.
여보 고마워.
어머님 필요한 거 있으면 부르세요.
사과 깎아줘. 며느라 사과 씻었어. 며느라!
왜 그러세요?
귀가 먹었냐? 몇 번을 불렀는데 옆에서 전쟁 나도 모르겠다.
청소하느라 TV 소리가 커서 못 들었어요.
벌써 12시 반이야. 빨리 밥해. 배고파.
뭐 드시고 싶으세요?
다리 골절됐으니까 사골이나 좀 끓여봐라.
한우로 할까요?
당연한 걸 물어봐.
어머님, 어떤 냄비에 끓일까요?
압력솥이 빠르지.
어머님, 물은 얼마나 넣을까요? 이 정도면 될까요?
그래.
소금은 넣을까요?
소금은 먹을 때 넣어야지.
얼마나 끓여야 해요?
김 올라오면 약불로 줄여서 1시간 이상은 끓여야지. 또 뭐 물어볼 거 있어?
집에 사골이 없는데요?
사골부터 사왔어야지. 닭대가리냐?
지금 사올게요. 화내지 마세요. 화내시면 몸만 상하세요.
그렇게 한참이 지나고
며느라, 왜 또 대꾸가 없어?
잠들어 있는 며느리.
사골 안 끓였어?
어머, 사골 끓이는 방법 검색하다 깜빡 잠이 들었어요.
시애미 굶겨 죽일 셈이냐?
5분만 기다리세요.
그리고 5분 후
어서 드세요.
라면.
마트에 한우 사골이 없더라고요. 라면에 고기 채소 다 들어있어서 나름 영양가 있어요.
너 지금 나 놀리냐?
어떻게 감히 어머님을, 어머님 저 산후조리할 때 이것도 저것도 모른다 하시면서 몇 날 며칠 맹물에 끓인 국수 주신 거 잊으셨어요?
너 내 아들 들어오면 나한테 한 짓거리 다 얘기할 거야.
다녀왔습니다.
여보 드디어 왔구나. 나는 발이 닳도록 뛰어다니는데 어머님은 내가 뭘 해도 화만 내셔. 절 왜 이렇게 미워하세요? 나 더 이상 못하겠어.
엄마 무슨 일이에요?
아니 그게.
며느리한테 복수 당하는 시어머니. 속 시원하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